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팔월 이일 화요일, 롯데는 후반기 일정 처음으로 연승 달성에 성공했는데요. 사실 지난 주말 시리즈 첫 승도 있었습니다만 뭔가 진 것 같은 개운하지 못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경기는 후반기 처음으로 느낀 강팀의 짜임새가 조금 느껴졌습니다. 롯데는 먼저 일 회 말 시작과 함께 선두타자로 나선 잭 렉스 선수의 초구 강타로 우측 담장을 훌쩍 넘기는 백이십오 미터짜리 솔로포로 경기를 시작했는데요. 이 밖에 롯데 선발 투수로 나선 리그 최고의 사 선발 전력인 이인복 선수가 경기 초반부터 상대팀 트윈스 타선을 꽁꽁 묶으며 오 회까지 일 대 영의 리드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육 회 벽을 넘지 못한 게 아쉬운데요. 타선이 두 바퀴가 돈 육 회 초 엘지 공격에서는 트윈스가 자랑하는 좌타 테이블 세터인 홍창기와 박해민이 연속 안타를 기록, 이후 까다로운 타자 김현수를 플라이아웃으로 돌려 세웠으나 사 번 타자 채은성 선수에게 다소 운이 따르지 않는 감각적인 적시타를 뺏기며 이 대 일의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그렇게 투수는 좌완 김미용 선수로 교체되었는데요. 그렇게 육 회 이 사 상황에서 바턴을 이어받은 김미용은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를 플라이로 잘 처리를 하며 이닝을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그런데 칠 회 일 사 상황에서 팔 번 타자 유강남 선수에게 회심의 좌측 솔로포를 허용하며 스코어가 삼 대 일로 벌어졌는데요. 사실 이전에 정말이지 큼지막한 사직 좌측 폴대를 살짝 비껴가며 장외로 넘어간 초대형 파울 홈런이 나오며 한숨 돌리다 했는데 유강남은 김미용 선수의 볼을 마치 받쳐놓고 때리듯 기어이 홈런포로 가동시켜냈습니다. 그래서 팀이 후반전에 약한 모습을 보이던 롯데의 최근 페이스를 보면 이번 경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했는데 기회는 칠 회 말 공격에서 곧바로 찾아왔는데요. 엘지의 선발 플럿코 선수가 육 이닝을 소화한 이후 내려가면서 상대팀 두 번째 투수인 강속 사이드암 정호영 선수가 등판, 여기서부터 약속의 칠 회가 찾아왔습니다. 롯데는 선두타자로 나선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 이어서 오 번 타자 이대호 선수가 안타를 기록하며 무사 주자는 일, 이 루 상황, 여기서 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가 그간 부진했던 페이스를 반전시키듯 싹쓸이 삼 루타를 기록했는데요. 안치홍 선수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로 카운트 싸움에서 몰린 상황에서 사 구째 들어오는 백사십칠 킬로미터짜리 투심 패스트볼을 강타하며 우중간을 갈랐고 그게 결정적으로 작용하며 게임을 단숨에 리셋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일 루 베이스에 있던 이대호 선수가 폭풍주루를 달성하며 삼 루 베이스에서 멈추지 않고 김평호 코치의 타짜 전략에 의거 홈에서 아슬아슬한 세이브를 만들어냈는데요. 상황이 제법 위험해 보였는데 이대호 선수 몸이 괜찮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만들어낸 동점 상황에서 칠 번 타자 정훈 선수가 가볍게 백오십 킬로미터짜리 투심의 초구를 희생플라이로 메이드시키며 게임은 삼 대 일에서 단숨에 사 대 삼으로 역전됐는데요. 그리고 팔 회부터 구 회까지 최준용, 구승민, 김원중 선수가 나란히 등판해서 이 이닝을 무실점투로 마무리 지으며 롯데는 주중 시리즈 첫 시작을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은 셋업맨 최준용 선수가 첫 아웃 카운트를 잡고 팔에 통증을 호소하며 내려간 부분인데요. 선수 보호차 곧장 내리긴 했습니다만 부디 별일 없었으면 좋겠고요. 이 밖에 그 급박한 상황에서 올라와 침착하게 틀어막은 구승민 선수나 구 회 위기가 찾아올 뻔한 상황을 또 제대로 불을 끈 클로저 김원중 선수 모두 이번 경기를 계기로 최근 좋지 못했던 분위기를 부디 반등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이 영상을 빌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학주 선수 수비를 칭찬하고 싶은데요. 단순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이번 후반기의 경기에 임하는 이학주 선수의 표정이라든가 플레이의 모습을 보면 이 선수가 얼마나 심기일전하는지 느껴지는데 올 시즌에 참 잘 맞은 타구도 자꾸 상대팀 호수비에 걸리며 운도 따라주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런 와중에 수비에서의 이번 후반기 집중력은 실로 놀랍습니다. 덕분에 롯데 수비 역시 안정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고 이번 경기와 같은 저력 역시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타격 역시도 지금의 꾸준함을 잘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페이스가 올라오리라고 믿습니다. 끝으로 심판 선생님들 S존 좀 잘 봐주십시오. 그럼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